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마음에 걸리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이제
지금 도착하신 곳에서 프로키온 신의 의지가 느껴져 옵니다. 그곳 어딘가에 남겨진 목소리가 존재하고 있군요.
프로키온? 그게 뭐야?
새로 나온 무기 이름인가요?
이럴 때 에버그레이스까지 튀어.
충격적이군요. 다들 프로키온 신에 대해 모르고 있을 줄은.
난 나중에 마법 학교에 들어갈 거야.
다른 분들은 아시지 않을까요?
그거 신 이름이죠?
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.
관심 없어요.
아시는 분이 없는 것일까요? 이곳 어딘가에서 그분의 의지가 느껴져 오는데 분명 프로키온 신의 기록을 남긴 곳이 존재할 겁니다.
이번에 새로 발표된 마법 봤어?
진리는 늘 여러분 곁에 있답니다.
이곳에도 도서관이 있군요. 여러 자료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내용을 읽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크라테르 신에 대한 이야기. 안타깝게도 프로키온 신에 대해서는 적혀있지 않군요.
세상에, 이 책이 남아 있었다니?
실린들에 대해서는 명예의 도서관에서 자세히 읽은 적이 있습니다. 이곳에는 더 많은 자료들이 있는 것 같군요.
형씨, 형씨.
맛있어 보이는 음식들이 가득하군요. 좀 더 읽어주신다면... 이럴 때가 아니죠. 어서 프로키온 신에 대한 책을.
보아하니 요리를 꽤나 좋아하는 모양인데. 아주 좋아 보이는 책이로군요.
여기로 도망쳤다고 들었는데.
작가가 천재인 것 같습니다만.
아래층에는 없습니다.
<laughs> 아주 천재적인 발상이죠. 어떤 인간이 애니추 통요리에 로엔들 종교를
일단 다른 곳도 뒤져본다. 놈을 찾아야 하니 서둘러!
예, 찾으면 아주 곤죽을 내버리겠습니다.
집어넣겠어요? 이봐, 이봐, 딴 곳으로 튀자고.
지식의 탑은 스스로 쌓는 법이죠.
이번에 새로 발표된 마법 봤어?
난 나중에 마법 학회에 들어갈 거야.
다 돌렸다. 고맙구만. 덕분에 숨 좀 돌렸어.
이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군요.
지금 뭐라고 말했지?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저분과 대화를 해볼 수 있을까요?
대체 거기서는 어떤... 어? 뭐야 이건? 안녕하십니까. 저는 아말론이라고. 오, 네네, 예. 좋아, 형씨.
프로키온 신의 유물에 대해 알고 있다고 하십니다. 따라가면 신의 의지를 찾을 수 있을 것 같군요.
자, 저게 유물이야.
뭔가
살펴봐.
제법 훌륭하군요.
사연이 있어 보이는데.
모조품은 아니겠죠?
구매하려면 비싸겠지? 어때? 내 말이 맞았지?
<laughs> 음유시인들이지. 라제니스들은 수천 년을 넘게 사는 작자들이잖아.
저 망할 요리사 놈 드디어 찾았다. 다시 이곳까지 기어들어오다니.
일단은 도망을 쳐야겠군.
참 밝으신 분이로군요. 그럼 프로키온 신의 의지를 회수하였으니 제게로 돌아와 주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 지상까지 내려가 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여전히 맛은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. 다만 이상하네요. 뭔가 어지러운... 이거 술...
벨루마테는 괜찮나요?
괜찮아 보이는군요. 벨루마테는 잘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부디 다음에도 그녀를 찾아주시길.
정원에서 마시는 술은